구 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
느낌이 달라.
괜찮을까요?
문이 닫힙니다.
그러니까 에스에프에이 쪽 보면은 다 메시지 한 통 돼 있잖아.
네.
그런 거 바꾸는 거를 지디씨한테 너무 요구하고.
저는 저도 요즘 안, 너무 바빠서 안 보는데 그나마 최근에 본 블랙미러 아세요?
아, 그럼 저거 reuse 구글에 있는 거 다 텍스트 심볼 달아야 된단 말이에요?
에스에프 좋아하시는
얼핏 내용은 그렇게 나와 있어.
갑자기 또 급 행복해졌어요. 이제 자유롭게
너무
<laughs> 그러니까.
지금 볼 수 있다는 게 이제 시간
어, 어떤가요? 아,
아, 우리도 그럼 그런 거
볼 수
아, 마음에
시키면 되지.
그냥 단순 노가다 아니야.
네.
그런 거 위주로.
차라리 차라리
근데 어차피 뭐 어떤 거 개발할지 지디씨가 어떤 거를 할지는 우리가 뭐 할 건 아니니까.
뭘 주냐에 따라 다르죠.
아무튼 뭐 우리가 신경 쓸 건 없다. 그럴 것 같은데.
지하 일 층입니다.
근데 수정 내용도 설계자가 줄 거 아니야?
그럼.
내려갑니다.
그렇죠. 설계자.